에?
총소리 난 거 치고는 문이 다 잠겨 있는데?
아니죠. 저쪽은 열 필요가 없는 거죠.
아니지, 아니지. 2층도 열려 있는데요?
차 타고 갔다!
2층도 어?
<laughs> 갔다 차 타고 저기 보여요? 이 방향 집 있죠? 저기 집.
어.
갑시다. 차 타고 애들 갔거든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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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것이 차 탈 때를 그냥 노려가지고 말이야.
지들 턴다고. 지들 턴다고요.
<laughs> 네, 턴하고 정신이 없다고.
턴다고 지금 정신 없겠지?
저기 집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터느라 정신이 없어.
아, 딱 여기네. 죽여버리겠어.
그럼 차를 딱 옆에서 기 댕기고 있다가 뜨르륵 뜨르륵 쏴가지고 그냥 오옥 해버리면은 그냥 기계 막히게 그냥 끝이죠 뭐.
<laughs>
그냥
끝.
끝. 예?
아유, 좋네.
차 소리. 버기
우리 뒤다. 보여. 내렸다. 일로 온다. 라인 데려와요. 잡았고. 기절한 놈인데? 여기 커피 있다. 여기 아닌데?
컷. 자식 많이 든 거 들고 좋은 거 들고 있네.
간다. 무매너의 힘을 보여준다.
무맨라이더. 오씨 뭐 이렇게 가냐.
무면라이더 등장!
<laughs>
우!
오오오오 응. <laughs> 이게 웬 차야. <laughs> 차를 잃었군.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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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녀석 조끼는 좋은 걸 끼고 있었군. 너의 뚝배기도 내가 가져가 주겠어. <laughs> 어딜 보냐 이 자식아. 별로 안 아프다 이거. 버틸 수 있어. 어! <laughs> 어! <laughs> 아이 장전하느라. 장전하면 치료 캔슬되네? 파닥파닥 거리는데요. <laughs> 난리 났다. <laughs> 자식들, 이게 바로 어부질이라는 거다. 이제 먹잇감이 나타나기만 기다리면 됩니다. 이 능선 부근쯤에서 나타나겠지. 아, 비운이 좋구만. 파밍해봐야 의미가 없다니까요. 죽으면 다 끝이라고. 다 뺏긴다고. 왔다! 왔어!
<laughs> 어디 이 녀석은 뭘 먹었나 뭘까? 아유, 이거 뭐 스코프 겁나 많이 들고 왔구만, 녀석. 어? 배낭도 좋은 걸 끼고 있었군. 이거 왜 reconnect랑 reconnect밖에 없어요? 내랑 얘 같은 건가?
나도 그러는데요, 지금.
<laughs> 바바아저씨가 요리를 해주겠어요. 제가 여기에 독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독이 있다!
어때요?
<laughs>
너 올라가는 게 제일 낫겠네.
배가 왜 이러냐? 에? <laughs> 배 미쳤네, 배. 굴러가네, 배. 오토바이가 있군요. 저 아래는 사람이 있음. 그렇다면. 아, 좋아. 그럼 빨리 가져오렴. 대용량 퀵드로우 너무 좋은 거 들고 있네, 너. Red dot sight 이렇게 달아주겠습니다. 오우 쉣. <laughs> 곽한. 뭐야? 뭐야 이 자식. 저 자식 뭔데 황금 고블린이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꾸물꾸물거린다 저거. <laughs> 아, 뻑. 에? 에? <laughs> 에? 에? <laughs> 야, 이 자식 뭐야 이거 씨. <laughs> 잠깐만, 우리 좀 멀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저씨. 우리 엿된 거 같은데? 차소리! 뒤다! 여기다! 위.
이 자식 뺏어야 돼, 뺏어야 돼 저거.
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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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라. 제발!
저거 무슨 뭐, 왜 이렇게 폭발이냐?
잠깐 스탑.
가죠.
아, 건너자고요? 설마?
건너자고요. 통곡의 다리 하고 있는 악당 놈들을 통수를 쳐가지고.
아이고, 말이나.
네?
하늘을 봐요.
아, 뭐냐? 아니 저기 숨을 데도 없다고요. 쉣.
씨. 뭐 있어요?
군용조끼. 애답 있다. 길리 슈트.
AW 길리 슈트? 오! 저 아까 우리 봤었던 집에 있어 누구세요? <laughs>
올라갈 수 있을 것처럼 생겼죠.
아, 나와봐.
오케이, 오케이, 됐다.
난 왜 안 돼?
약간 도움닫기 해야 돼. 기가 막히네. 이거 뒤 올라가가지고 뒤 그냥 다 통수 다 쳐버리면 되겠네요. 저 올라가는데 보이죠?
어디로 올라가? 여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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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뒤.
시체 누구냐 이거?
전대예요. <laughs> 기가 막힌다.
야! 야!
야, 기가 막힌다.
<laughs> 안녕 여러분.
오늘 자리. SKS의 소리가 울려 퍼지겠구만. 뭐야 이거, 집 왜 이래 이거. 아니 뭐냐 이거는.
왜?
집 다 녹아내렸는데. <laughs> 귀신의 집 됐는데?
너가 내렸어요? 과제.
House of Wax 여러분 알아요? 그거 생각나네.